안녕하십니까. 건설노동자TV 앵커 김동찬입니다. 그럼 일월 셋째 주 건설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잇따른 참사로 건설노동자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가운데 참사에 총 책임이 있는 원청사 현대산업개발에 대한 규탄 집회가 열렸습니다. 건설노조는 지난 이십일 목요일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붕괴 사고에 대한 책임자 처벌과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건설 현장의 불법 부조리 근절과 대정부 대책을 마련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이어서 건설노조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안전한 건설 현장 만들기 전국 공동행동 주간을 선포하고 매일 티비엠 시간에 희생자 추모 및 준법투쟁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공동행동에 조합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주에 알려드린 대로 인천 주안 해림건설에 대한 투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네 개 지부 공동으로 진행되는 이번 투쟁은 이 사태의 책임자인 해림건설의 아무런 입장 변화가 없는 속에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캠프 앞 일 인 시위, 경기도 용인 신한은행 연수원 현장 앞에서도 매일 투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건설 현장에서 불법적 고용과 불법 하도급 근절을 위해 진행되는 이번 투쟁에 조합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달라지는 임금 및 단체 협상 적용사안. 오늘은 유급휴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급휴일 임금은 기능공 기준 이십만 오천 원으로 확정되었으며 지급 기준은 현장 신규 취업자 경우에만 전후 육 일 근무 기준을 적용하고 기존 근무 조합원은 일괄 적용됩니다. 또한 대체 공휴일은 하루만 인정하여 대체 공휴일의 근무 시 이 점 오공수로 임금이 책정됩니다. 그리고 올해 신설 조항으로 하계 휴가에 대하여 일 일 유급으로 이십만 오천 원이 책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올해부터 달라지는 임금 및 단체 협상 적용 사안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사항은 전 조합원의 단결된 투쟁으로 이뤄낸 성과입니다. 각 현장에서는 이 성과를 빠짐없이 받을 수 있도록 점검하여 주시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건설 현장을 만들기 위해 함께 투쟁합시다. 지난 십이월부터 정치위원회가 주최하는 정치교육이 진행되었는데요. 교육 내용들 다 기억나시는지요? 정치교육을 진행하였던 김배곤 교육위원을 모시고 어떤 내용과 주제로 교육이 진행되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줌을 통한 녹화 형식으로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경기도 건설노동조합 교육위원이고요. 예, 진보당 용인시연회 위원장 김배곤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노동자와 정치 세력화, 그리고 이번 대선에도 노동자, 특히 건설 노동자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그와 관련돼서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아, 용인에 주로 있는 현장 예, 열 군데를 방문해서 조합원들에게 이와 관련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제 강의는 주로 어, 지금 우리 건설 노동자들에게 특별히 또 관심 가는 분야죠. 포괄임금제와 관련된 문제가 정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거를 말씀을 드렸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내용들이 우리들의 임금이 어, 현실에서는 이제 착취당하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합원들께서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고 어, 좀 지켜봐 주셨고요. 어쨌든 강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새로운 내용을 알게 됐다. 이게 정치와 얼마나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지 건설 노동자들의 생활과 이런 처지가 이거를 좀 극명하게 좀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미디어상에서는 양당의 후보들만 보이고 있는데요. 그분들의 공약은 홈페이지 어디를 둘러봐도 노동 공약이 단 한 줄도 없습니다. 그리고 건설 노동자와 관련된 공약은 아, 당연히 없는 상황이고요. 어, 건설 노동자들의 이해와 요구, 그리고 현실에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임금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법과 제도를 바꿔야 되는데 그걸 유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후보는 진보당의 김재원 후보밖에 없습니다. 김재원 후보가 얼만큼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지지를 받고 그것이 현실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건설 노동자들을 둘러싼 법과 제도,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서 뺏기고 있는 여러 가지 임금에 대한 문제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근로조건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건설 조합원 동지들 중에 용인의 동백과 구성에 주소를 두신 조합원이 계시다면, 그리고 지인분들께서 동백과 구성에 계시는 지인들이 있다면 용인의 김용범 후보, 용인 시의원에 출마하는 후보인데요. 어, 저는 용인시의원회 위원장이고, 그리고 김용범 동지는 용인시의원회 부위원장이면서 요양노동조합의 위원장으로 우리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 현장에서 뛰고 있는 그런 후보이기도 합니다. 꼭 어, 지인들을 찾아주시고 김용범 후보에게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김배곤 정치교육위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씨제이 택배노조 조합원들이 차디찬 겨울 칼바람 속에서 씨제이 자본과 끝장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무기한 전면 총파업에 돌입한 전국 택배노조 씨제이 대한통운본부는 설 택배 대란을 막기 위해 씨제이 자본과 대화를 제안하였지만 씨제이 자본의 무대응으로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총파업의 시작은 택배요금 인상으로 택배 노동자 과로사를 방지하고 처우를 개선하고자 하였으나 임금 인상 절반 이상을 인상금액 절반 이상을 영업이익으로 둔갑시키면서 사태가 심각해졌습니다. 또한 노동조합 불인정, 노예적 부속합의서 강요, 노조 탈퇴 강권 등으로 정당한 노동조합 활동도 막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택배 노동 현장을 개선하기 위해 투쟁하는 동지들에게 조합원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 요청드립니다. 일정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이공삼공 청년 기능 향상교육, 이십육일 노동안전 일꾼교실, 이십육일 건설산업연맹 삼십이 차 정기대의원회가, 이십칠일 이재명 캠프 수도권 공동투쟁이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일월 셋째 주 건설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